Cause you know I need you. Cause you know I need you.
안녕하세요. 집보아 부동산 최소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에 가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부천을 나왔는데 날씨가 너무 덥네요. 더위 조심하시고요. 동네 분위기는 어떤지 매물 주변을 돌아보겠습니다. 이곳은 주택가로 상가와 주택이 혼재한 곳으로 공실이 거의 없는 편입니다. 오늘 매물은 신축 상가주택이고요. 삼 층 규모의 일 층은 상가, 이 층과 삼 층은 주택입니다. 소형 상가주택이지만 주차장도 있습니다. 이 층은 원룸이고 삼 층은 원룸 복층 구조입니다. 주인 세대가 넓지 않아도 되는 분이면 이 매물을 추천드립니다. 현재 이 층과 삼 층은 공실인 상태이고요. 월세를 놓으면 이 층과 삼 층 각각 보증금 오백만 원, 월세 육백만 원 정도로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 대출 시 수익률 오 점 육 퍼센트로 아주 훌륭한 상가주택이 되겠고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 년 일월 십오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 대지 면적 백십일 제곱미터, 삼십삼 점 육 평, 건축 면적 육십육 점 삼오 제곱미터, 이십 점 일 평, 연면적 백칠십구 점 구 제곱미터, 오십사 점 사 평, 승강기는 없고 주차는 한 대 자주식입니다. 유방 건축물 내용은 없고요. 지하철은 일 호선 중동역 역세권에 있습니다. 음, 매매가는 육억 원이고요. 대출은 이억 오천 이상 가능합니다. 신탁으로 가시면 뭐 삼억 오천, 사억까지도 가능할 것 같고요. 금리는 뭐 사 퍼센트 정도 예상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대 천오백만 원, 현재 보증금은 오백만 원이고요. 월세 최대 이백오만 원, 현재 월세는 팔십오만 원입니다. 부천 상가주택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니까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